Hi, MAGIC KOREA's Jay.
부분 이 경양식, 한국식 경양식 맛이 어떨지.
이것도 한국 음식이에요? 크림 스프가 한국 음식이에요?
이거 미국 음식 아니에요? 한국 음식이에요?
글쎄요. 한국 음식 아니에요?
<laughs> 몇 점, 몇 점?
정말 맛있어요.
<laughs> 점수를 해줘.
진짜 10 out of 10?
10 out of 10 진짜?
저는 진짜
<laughs> 아, 뭐가 또 자랑인가요?
저희 집은 special하게 빵과 sup을 같이 드실 수 있는 샐러드.
예. 저 아까 사실 이걸 보고 이게 뭔가, 그러면 이게 저희가 다 그냥 먹어도 되는 거예요? 와, 맛있겠다. 달라스에서 이런 스타일은 또 처음인 것 같아요.
아, 예, 새로운 도전을 좀 해봤습니다.
네. 맛이 일단 중요하니까.
예, 그럼요.
자, 제가 좀 맛이 어떤지.
아, 좀 맛은 자신 있습니다.
<laughs> 아, 정말요?
<laughs> 예, 맛있게 드셔주세요.
<laughs> 네. 기대해 보겠습니다. 자, 그럼 추천 메뉴를 좀 알려주세요.
지금은 soft opening 중이라 지금 기본적으로 이제 오리지널 함박 스테이크하고 오리지널 돈가스 뭐 이 정도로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아, 예. 네. 아, 알겠습니다. 어떻게, 돈가스 드실래요? 함박스테이크 드실래요? 저는 이제 우리 제이 먹지 않는 걸로 저는 하나 먹어보겠습니다.
저는 돈가스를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난 함박스테이크 좋아하네. <laughs> 예, 그러면 우리 형길님은요?
아, 갑자기. <laughs>
<laughs> 형길님도 하나 드셔야죠.
저는 아무거나 괜찮습니다.
아, 그러면 두 개 다 먹으면 안 돼.
치즈 돈가스.
하나만. 있어요? 치즈? 오, 진짜 있어요? 오! 탁월한 선택 한번, 예, 지켜보겠습니다. 네. <laughs> 뭐가 또 자랑인가요?
저희 집은 special하게 빵과 sup을 같이 드실 수 있는 샐러드.
예. 저 아까 사실 이걸 보고 이게 뭔가, 그러면 이게 저희가 다 그냥 먹어도 되는 거예요? 그러면 무한 리필인 거죠, 이거는? <laughs> 아, 정말? 와, 좋다. 아, 토스트도 있고, 빵 있네요, 진짜. 우리 빵을 먹으면서.
빵도 아주 맛있게 생겼네요.
근데 이 안에 한번 볼래요? 네. 네. Can you open it?
오!
오, 내가 좋아하는 양송이 스프인가 봐. <laughs> 그죠?
뭐예요?
크림 스프. 크림 스프다.
크림 스프가 뭐예요?
<laughs> 이게 경양식의 기본이라고 할 수 있는 크림 스프.
약간 치즈 맛?
예, 약간 그런 느낌?
치즈예요? 아, 약간 버터스프 같은 느낌.
되게 맛있을 것 같은데? 먹어볼까요? 예. 와, 이런 것도 있구나. 셀프 바.
빵도 진짜 맛있게 아주 예쁘게 해놓으셨네요, 진짜.
자, 우리 보지만 말고 한번 먹어볼까요? <laughs>
이거 쓰면 되는 건가요?
글쎄, 제가 주인이 아니라. 아, 될 것 같은데요? 네. 네.
음, 아, 아예 파리처럼 돼 있네요.
잘 써네. 이게.
냄새부터. <laughs>
<laughs> 무슨 냄새까지.
<laughs>
<laughs> 스테이크 이 써는 이 맛인. 오, 어때요?
음,
어? 어? 왜 이렇게 놀라? <laughs> 왜? 뭐가 있어, 이 안에?
맛있어요.
<laughs>
아, 그냥 햄버거 파리 같지만 소스가 지금 굉장히 희한하네요. 그냥 약간
소스 맛이 어때요?
Sweet하면서 달면서도 savory하면 약간 gravy 맛이지만 네, 희한해요.
맛있어요?
글쎄요. 네, 진짜 맛있어요.
한 번도 안 먹어본 이 경양식, 한국식 경양식 맛이 어떨지.
그러니까 이것도 한국 음식이에요?
이거, 그러니까 이게 옛날부터 우리가 퓨전을 지금 생각하니까, 그죠? 퓨전이 있었네.
그러니까 계란도 위에 해줬고 그냥 파인애플도 있고
햄버거도 아닌 것이 이게 함박 스테이크라고 우리가, 예. <laughs> 햄버거 스테이크라고 안 하고 우리 함박 스테이크.
함버거 그리고 그 mashed potato도 완전 미국 스타일이잖아요.
<laughs>
약간 미국의 Thanksgiving이랑 뭐 합쳐서 한 건가 싶어요, 제가.
에헤. 그런 느낌이에요. <laughs> 예, 맛있어요?
네. 진짜 맛있어요.
이게 계란을 딱 이렇게 하나 딱 요게 또 이게 포인트죠. 사실 미국에서는 이렇게 안 먹죠?
안 먹죠.
<laughs>
근데 계란 그 여기 그 노란자가
터트려봐, 터트려봐. 이걸 딱 터트리면서, 아, 그렇지. 그 파인애플과 함께, 아, 육즙이 막 흐르면서 이게, 아, 이 집이 대박 나겠는데요.
이게 와
와.
그니까요.
아, 이거는 뭐예요? 치킨? 치킨 가스. 오,
치킨이에요?
치킨 가스, 치킨 가스.
나 이런 것도, 오, 한번 드셔보세요. 어떤지 맛이.
진짜
자, 우리 달라스의 장국영.
소스를 주고요.
아니,
내 주윤발이라고 할 순 없었어.
누나 그렇게 얘기하면 안 돼요.
<laughs> 할 수 없어.
악플 달려, 악플. 악플 달려.
악플 제가 삭제할게요.
<laughs>
걱정하지 마세요. <laughs> 일단 이 치킨. 아, 또.
Lady first. Lady first.
아우, 또 여기서, 아니, 드셔보셔야 돼요.
레디 퍼스트. 아, 저.
예. 자, 우리 제이가 먹는 것도, 예.
감사합니다. <laughs> 와, 음, 냄새부터.
서로 분위기 좋습니다. 예. 우리 여기, 어떤가요? <laughs> 그래서 냄새를 맡아. 향기를 맡고.
음,
이따가 우리가 평점을 매길 거예요. 예, 점수를 한번 매겨보고. 지금은 어때요? 맛있어요? 이것도 맛있어요?
맛있어요.
진짜?
그리고 굉장히 바삭바삭하고, 그냥 그 소스 맛도 진짜 괜찮아요.
오. 바깥에는 파삭파삭, 안에는 부드러워요?
안에는 부드러워요.
진짜?
예.
<laughs> 제이가 너무 오늘 좋게 얘기하는데. 야, 오랜만에 이렇게 쓸어보시는 거 아니겠습니까? <laughs> 해피? 한번 드셔보세요. 맛이 어떤가. 예. 또 아시는 분 집이니까 더 맛있게, 이제 솔직하게 얘기해.
맛있어요. 진짜 옛날 맛이에요, 옛날 맛.
진짜? 아, 옛날 맛 나요? 오, 그 시절에.
초등학교 때 먹던 맛.
아, 초등학교 때. 난 중학교인데 우리 나이 차이가 좀 나나 보다.
초등학교 때 먹던 맛.
<laughs> 초등학교 때 이렇게 럭셔리한 거 먹었단 말이야?
초등학교 때 운동회 끝나고 먹던 맛.
아, 네.
운동회나 졸업식 뭐 이럴 때 먹던, 예.
제 머리.
저는 이게 제일 맛있는 것 같아요.
아, 진짜로?
네.
헉, 돈가스가 제일 맛있어요?
네.
오.
소스도 진짜 좋은데 고기가 진짜 tender하고 부드럽고, 네, 진짜 바삭바삭하고 고기 맛도 진짜 괜찮고요.
부드럽고. 우리 제이가 먹방에 최적화된 사람인 것 같아요. <laughs> 먹방 너무 잘하는데.
맛있어요.
맛있어요, 진짜? 오케이.
정말 맛있어요.
몇 점, 몇 점? <laughs> 점수를 해줘.
진짜 10 out of 10.
10 out of 10 진짜? 이 미인 주인님께서 이렇게 peach tea를 또 주셨습니다. 꼭 대박 나시길 바라겠습니다. 너무 맛있어요. 최고. <laughs> 맛있었어요, 진짜?
정말 맛있어요.
몇 점, 몇 점? <laughs> 점수를 해줘.
진짜 10 out of 10.
10 out of 10 진짜?
다시 오고 싶어요.
오, 와.
양도 되게 많고 한 번 사가면 3일 동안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오. 네, 요거 한 입, 딱 한 입 남았습니다, 지금.
한 입 남았지만 지금 진짜 stretch하면서 먹었는데요.
예. <laughs> 오케이. 10점 만점 10점. 꼭 대박 나세요. 네.